엘로아입니다. 저는 지금 엑스포로 나와 있습니다. 근데 여기가 처음인데 좀 저를 도와줄 사람을 같이 동행하게 되었는데 그게 누구냐? 누구세요, 당신은?
안녕하세요.
누구십니까, 당신은?
여자친구.
여자친구. 디지몬 좋아하세요?
네, 좀 too much하게 좋아.
Too much하게. <laughs> 합격. 갑시다.
저희는 지금 전시장으로 지금 가고 있는데 반다이에서 초청을 해주셨어요. 그래가지고 여기를 오게 됐고, 그래서 지금 길을 찾아서 가고 있는데 어떤 그 디지몬 부스가 이번에 있다고 들었는데 얼마나 있을지 좀 기대가 됩니다.
가봅시다.
여기서 이렇게 기다려야 되나 봐.
B2홀.
B2 여기가 A니까 저쪽 정면이 B인 것 같은데? 이쪽으로 가네. 너무 오랜만에 와서. 저기 이게 지용이라는 모빌 아몬가?
뭐야?
하여튼 모빌 슈트? 자쿠 같은 애인데 얘가 퍼스트 건담인데 라스트 샷이라는 애니 장면이 있는데 그거를 재현한 것 같아.
워그레이몬. 저희 이렇게 VIP 이렇게 받으면서 입장하게 되었는데,
얘 이름이 뭔지 알아? 얘 이름이 강이야 얘.
이 친구? 샹? 그냥?
매니 로트맨,
오징어 게임.
우와, 얘네 맹도같이
오.
피규아트 미니 오징어 게임 성기훈, 강새벽,
나왔다.
오.
조상우. 자, 게임을 시작하자.
와, 진짜 헐퍼가
<laughs> 와. 오징어 게임이 여기에 전시가 되다니. 와.
우와, 여기 칼 있어, 귀멸의.
악보가 완성됐어.
와, 뭐야, 사스케 이거?
이게 애니메이션 도장 기법이야.
아, 진짜?
프라모델 건담도 이렇게 도색하는 이런 기술자들도 많아.
와, 이렇게 도색되어 있는 거 나 처음 봐. 아, 좀 그림 보는 것 같기도.
디지몬 이 라인 좀 제발 계속 내주세요.
제발.
이게 진짜 잘 나왔다고 사람들이 극찬이 많아.
라이트요? 이건 뭐야?
자기가 좋아하는 거잖아.
나 이거 몰라.
또 밑에 특집에 지금 이게 돈이 있어도 못 사. 지금 아니 예약을 받고 있는데 그 예약 받은 사람 중에 한 명만 이걸 살 수 있는 당첨의 기회를 준대.
매물이 없다는 거야? 아, 그런 거야?
근데 이게 엄청 비싸.
구경하는 사람들이 엄청 많다, 이거. 찾았다! 디지몬!
이거 욕 많이 먹은 것 치곤 괜찮네. 실물이 훨씬 낫다. 이 금장만 좀 도색해주고 하면은 훨씬
아, 좀 별로일 것 같았는데 괜찮네.
가격 생각하면.
그니까. 이거는 협찬 받았던 거. 얘가 진짜 인기가 막 엄청 많았지. 형제들 한번 먹고.
아, 이거 나 테일이랑 매출만 떼가고 싶어.
디지몬 어드벤처 넥스트 엣지. 와. 와. 엄청 크다. 와. 너무 커가지고 쳐다도 안 봤던 건데 실물이 진짜 대박이네.
아, 슈드. 와, 슈드 되게 잘 나왔다.
와. 아, 되게 잘 나왔다.
그러게. 슈드도 슈드만의 매력이 있지. 이거 왜 이렇게 지우개 같냐?
아, 이거 지금 인기 대란이야, 이거. 품절 계속 난대. 귀여워가지고. <laughs>
내가 오고 싶었던 이유는 이거야. 디아크 보고 싶어.
디아크. 아, 이 문제 디아크.
와, 사고 싶다, 이거.
아, 괜찮은데? 실물 보니까? 그 영상이나 사진 봤을 때는 좀 별로였는데 이거 켜진 거 한번 보고 싶다.
그러니까 작동하는 것 좀 보여주지.
그냥 여긴데. 여긴데. 이렇게 나오나 보네.
근데 이런 게 훨씬 많더라고.
아, 디지몬 끝이야? 원피스. 고무고무 콩건.
월드컵. 그러니까 건담 만드는 걸로 월드컵 하는 이런 걸 다 만든 거야. 지오라마가. 그래서 이 건담을 가지고 이렇게 꾸미는 거야. 도색 너무 깔끔하게 잘해.
와, 이거 귀칼이네.
이렇게 잘한 거야.
건담의 칼.
야, 애니메이션 그 정도.
<laughs> 서바이브. 어때? 어때? 아구몬, 아구몬 넣어, 아구몬. 아구몬 넣어. 아, 무슨 팔몬이야. 아, 무슨 쓰레기만.
뭐가 쓰레기 마냥 내 취향대로 고른 거구만.
아, 다 약한 애들만 골랐어, 왜?
왜 이렇게 약해?
<laughs> 아, 내가 약하다고 했잖아. 끝. 디지몬 서바이브 어땠어? 노잼.
핵노즈.
핵노잼. 전투는 노잼이긴 해. 사람 엄청 많다.
푸딩 귀엽다.
와, 포켓몬도 이렇게 나오는구나.
포켓몬은 디자인이 단순해서 확실히 더 잘 뽑는 것 같아.
디지몬도 이렇게 좀 나왔으면 좋겠는데.
어, 아구몬 성장기 애들은 이렇게 나와줄 만도 한데.
그리고 포켓몬만큼 귀여운데 애들이.
특히 시간.
이런 애들도 나오는데 이런 애들도 나오고.
두 개를 사게?
이거 되게 잘 나왔다. 가격도 괜찮네.
저게 뭘 괜찮아.
괜찮지, 저 정도면.
움직이지도 않는 거를.